또 하늘 별바다에 떠도는 이야기 은하의 전설 이곡빛 태양 속에 가려진 얼굴 천사와 악마가 함께 웃는다. 우주의 평안이 내게 맡겨라. 손길을 두사가 여기에 비터 마카리아.
비식 나와라 오바. 아이봐, 너의 일기예보는 순엉터리라는 게 증명됐어. 날씨가 이게 뭐야 도대체?
비비비, 무슨 소리예요? 난 이래봬도 뚜리 박사가 만든 사상 초유의 컴퓨터 로봇이라서.
시끄러 이 고물 세부치야. 넌 분명히 오늘은 서울 하늘처럼 맑은 날씨라고 했잖아. 그런데 이게 뭐야? 도대체 뭐냐고 이 날씨가. 아유 정말.
<laughs> 그건 삼촌이 맨날 나보고 보물 세부치라고 할 때는 버리지. <laughs>
아니 너 웃고 있는 거야? 난 지금 죽을 지경인데. 아유 너 이따 봐 정말. 아유.
염려 마세요. 이건 날씨는 변덕스럽기로 이름나 있으니 이제 곧 개일 거예요. 그보다 지금 있는 위치나 좀 알려주시지요. 어디에 계세요 지금요?
아유 위치고 뭐고 이거야 원 사방이 온통. 아유 어? 해가 비친다. 눈보라가 퍼졌어.
어서 위치나 알려요.
아, 이 아름다운 경치, 저 빛나는 황금빛 태양. 야, 비식아, 넌 과연 황금 로보트야. <laughs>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나의 조카이며 척척 박사이며 머리가 천재인.
아이고 이 변덕. 삼촌, 이봐요. 제발 와서 위치나 좀 알려주시라고요.
또 R23 AT45 절벽 중턱이다 오바. <laughs>
이제 겨우 거기까지 갔나요? 오늘 안으로 정상에 도전하긴 다 글렀네요.
야, 무슨 소리야 비식아. 한국 제일의 산사나이 삼촌의 실력을 뭘로 아는 거야? 자, 이제 슬슬 출발해 보실까? <laughs>
기장님, 목표 지점입니다. 위치가 나쁘다. 평평한 곳을 찾아라. 예. 눈 때문에 볼 수가 없습니다. 소리 말고 찾아봐. 벼락을 맞았다. 조정이 안 된다.
이게 또 뭐야? 사람 살려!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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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아유, 아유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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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런다고 누가 겁낼 줄 알고? 야, 놔, 놔! 아이, 아이, 아이.
놀래지 말아요.
깜짝 놀랐잖아.
삐시기예요, 삐시기.
아유, 정말.
많이 놀라신 것 같은데 염려 말아요. 이 우주인들은 100만 년 전부터 저런 얼굴을 하고 있었으니까요.
우와, 100만 년 전이야? 오,
마그레벨의 우주인 선전은 파충류였어요.
파충류?
마카리안.
이 돌의 비밀을 또리 박사에게 물어봐야겠는데?
기록은 세계적이다. 그러나 넌 지금 또 라인을 밟았어.
어? 아이고, 어떡하지? 사람 살려! 사람 살려요!
왜 그래? 야, 뭐 때문에 그러니?
아이고, 이거 좀 꺼내주세요.
어? 어?
이거 큰일 나는데?
아이고, 차를 그렇게 가게 하면
어떡하지?
어? 뭐로?
되잖아.
아유, 안 돼요. 차를 들어 움직이면 안 돼요. 들어 올려야 된다고요.
아, 왜 그래? 뭔데? 어?
아유, 참 이거.
아, 아무것도 없잖아. 에?
됐다. 이제 살았다. 와, 누나 힘이 장사인데? <laughs> 응, 고마워.
이제 됐니? 그게 뭔데?
아, 이거 반도체야. <laughs>
반도체? 아, 나 참.
고까지 걸 가지고 그 법석을 떨었니?
어? 파울쟁이 누나!
아니, 어떻게 내 별명을?
<laughs> 그야 식은죽 먹기지 뭐.
뭐?
던지기 종목 한국 기록, 아니 세계 기록 보유자인데도 성미가 급해서 툭 하는 파울을 범하는 파울쟁이 오동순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? <laughs> 아참, 저 누나 나와 함께 가지 않을래? 파울을 범하지 않는 방법을 함께 연구해보자고. 우리 집에 훌륭한 연습 상대가 있어. <laughs> 내 삼촌인데 황소거든. 순발력은 좀 모자르지만. <laughs>
자, 이쪽으로 좀 포즈를 좀 잡아주세요. 자.